NewGen.
친구들 샬롬! 우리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축복하고 환영해요. 우리의 마음 다해 하나님 함께 찬양해요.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에게 주신 입으로 또 우리의 마음 가득 하나님을 더 신나게 찬양해요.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우.
노래하는 작은 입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예, 예. 새 노래로 싱 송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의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로 나아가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용기를 내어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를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나를 증언하여야 한다. 샬롬! 뉴젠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람들이 바울을 막으려 했어요에 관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은 쉽게 포기하는 편인가요? 아님 잘 포기하지 않는 편인가요? 어떤 일에 쉽게 포기하나요? 내가 하고 싶은 일들, 갖고 싶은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데 혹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에는 조그만 어려움이 생겨도 쉽게 포기하진 않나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정말 정말 힘들고 위험한 순간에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절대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고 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우리 먼저 말씀 영상을 살펴보도록 해요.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성도들은 바울을 만나 매우 기뻤어요. 하지만 몇몇 유대인들은 싫어했어요. 어느 날 바울이 성전에 갔는데 수많은 유대인들이 몰려와 그를 해치려고 밖으로 끌고 나갔어요. 그러나 로마 군대 천부장이 와서 그 사람들을 막았어요. 천부장은 바울을 체포해서 유대인 지도자들에게 데려갔어요. 유대인 지도자들은 모여서 누가 율법을 어겼는지 또 어떤 벌을 내릴지를 상의하고 결정했어요. 바울은 지도자들 앞에 서서 말했어요.
형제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만 했습니다. 아무런 잘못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제가 붙잡힌 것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지도자들이 말다툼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옳다고 믿은 사람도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로마 군인들은 바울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갔어요. 그날 밤 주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셨어요.
용기를 가져라. 너는 예루살렘에서 나를 전한 것처럼 로마에 가서도 나를 전해야 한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 유대인들이 모여 바울을 죽게 할 또 다른 방법을 생각했어요. 그들은 유대인 지도자들을 찾아가 계획을 말했어요.
천부장에게 가서 바울에게 물어볼 것이 있으니 그를 데리고 와달라고 부탁해 주십시오. 그러면 바울이 도착할 때 그를 죽이겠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조카가 유대인들의 계획을 들었어요. 그는 급히 바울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렸어요. 바울은 조카에게 천부장에게 가서 그 계획에 대해 전하라고 했어요. 얘기를 들은 천부장은 부하에게 많은 군인과 말을 준비하라고 명령했어요. 군인들은 바울을 태울 말도 데려왔어요. 그날 밤 군인들은 로마의 총독이 있는 도시로 바울을 데려갔어요. 하나님은 바울을 돌보시고 그를 죽이려는 사람들로부터 바울을 보호하셨어요.
바울은 사람들이 자신을 해치려고 할 때에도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셔서 세상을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바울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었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돌보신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부터 복음을 전하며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부르신 뜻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이었죠. 바울은 하나님께 순종하여 사는 곳을 떠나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많은 지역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소식에 모두가 바울을 반긴 것은 아니었어요. 바울의 말씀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 많은 교회들도 세워졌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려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특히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유대인들은 바울의 말을 따르려고 하지 않았고 오히려 바울을 미워하고 욕하며 죽이려고까지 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바울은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끝까지 말씀을 잘 전할 수 있었을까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그 어려운 자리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셨다는 분명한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어요. 바울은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다닌 것이 아니었어요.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이끄시는 것에 순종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기도하며 믿음으로 걸어갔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예루살렘의 사람들은 좀처럼 누그러뜨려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밤사이 바울을 죽이려고 각오한 사람들이 무려 사십 명이나 모이게 되었죠. 날 미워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 한두 명만 있어도 너무 힘든데 바울은 너무 두렵고 힘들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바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도 멈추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날 밤 나타나셔서 용기를 내라 라고 바울에게 힘을 주셨어요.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 같이 로마에 가서도 전하거라 라고 바울에게 계속적으로 비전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천부장을 통해 병사들을 무려 사백칠십 명이나 되는 그 사람들을 준비시켜 바울을 안전하게 로마에까지 갈 수 있도록 도우셨어요. 하나님의 날 향한 계획은 이 세상의 그 어느 어떤 것도 막을 수 없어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을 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사람은 쉽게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요. 바울과 같이 많은 어려움들이 하나님의 나를 향한 비전을 위해 가는 길을 막을지라도 끝까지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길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그 길에 용기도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통해 여러 환경을 통해 반드시 길을 여시고 영광 받으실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다음 주는 꼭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